이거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 아이 첫걸음 계좌 제도를 신설하겠습니다. 십팔 세 만기가 도래하면 약 오천만 원 규모의 자산이 형성되어 자녀의 교육, 주거, 사회 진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입니다. 디딤 씨앗 통장, 가족이 십만 원 부담하면은 정부에서 삼십만 원 부담하는 이 디딤 씨앗 통장은, 그래서 이 디딤 씨앗 통장하고 모든 국민들을 상대로 하는 우리 아이 첫걸음 계좌 두 가지를 둘 다 가입하게 될 경우에는 십팔 세 때 약 일억 원의 목돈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결혼이 곧 걱정인 경우가 많습니다. 나아가 양가 부모들로부터 결혼 비용을 지원받게 되면 그 부담 비율을 놓고 사돈지간까지도 얼굴을 붉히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스드메 관련, 즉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관련 표준계약서 도입, 가격 표시제, 보증보험 가입 및 영업보증금 제도 등 소비자 보호장치를 대폭 강화하여 누구나 안심하고 결혼을 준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나아가 결혼 서비스 관련 정보 비대칭 문제를 종합적으로 해결하고 피해 구제 근거를 마련하기 위한 결혼 서비스법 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가성비 좋은 공공예식장을 확대하고 품격과 편의성을 더하겠습니다. 공원과 박물관 등 지자체 소재 우수 공공시설을 예식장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예산을, 예산을 지원하고 전국 통합 예식장 예약 플랫폼을 구축하여 예약 투명성과 이용 편의성을 높이겠습니다. 디딤돌 대출 소득 기준을 일억 이천만 원으로, 버팀목 전세 대출은 일억 원으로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결혼이 손해가 아니라 더 나은 내일의 출발점이 되도록 바꾸겠습니다. 모자 보건형 보건지소를 전국에 확대 설립하고 임신, 출산, 육아 전 과정을 통합 지원하는 건강 거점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난임 부부에 대한 실질적 지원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의학적인 사유로 불임이 예상되어 생식세포를 채취 및 동결하고자 한다면 건강보험급여로 지원하겠습니다. 또 모든 광역지자체에 최소 한 곳 이상의 난임 및 임산부 심리상담센터를 설치하여 임신부터 출산까지 전 과정을 함께하겠습니다. 쌍둥이 등 다태아의 경우 조산 등으로 인해 의료비 부담이 단태아보다 높은 경우가 많고 자녀 양육 시에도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 시 다태아는 태당 지원금을 삼십 퍼센트 추가 지원하겠습니다. 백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입니다.
산후조리원에 대한 깜깜이 운영도 반드시 바로잡겠습니다. 산후조리원 이용률은 팔십 퍼센트에 달하지만 비용과 서비스에 대한 정보는 여전히 제한적입니다. 국민의힘은 산후조리원 평가 의무제를 도입하여 투명한 정보를 제공하고 가격 안정과 서비스 질 향상을 유도하겠습니다. 이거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 아이 첫걸음 계좌 제도를 신설하겠습니다. 영 세부터 일 세 자녀에게는 월 이십만 원, 이 세 이후부터 십칠 세까지는 월 십만 원을 부모가 저축하면 정부가 일 대일 매칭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십팔 세 만기가 도래하면 약 오천만 원 규모의 자산이 형성되어 자녀의 교육, 주거, 사회 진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입니다. 중도 인출은 긴급한 수술 등 예외적인 경우만을 인정하고 만기 후 본인이 희망할 경우 국민연금 혹은 주택청약저축으로 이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 초등학생 자녀가 다양한 경험과 진로 탐색을 할 수 있도록 예체능, 예체능 학원비에 대한 세액공제도 추진하겠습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결혼과 출산, 육아의 길이 더 이상 외롭지 않도록 국가가 함께 해야 할 때입니다. 사랑의 시작이 고민이 되지 않도록, 아이 탄생이 두려움이 되지 않도록 제도를 바꾸고 사회의 기준을 바꾸고 무엇보다 정치의 책임을 바꾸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 태어난 아들도 그렇지만은 만약 이게 이제 도입이 되면은 내 아이가 십 세다 그러면 십 세부터 십칠 세까지도 가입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태어난 아이 기준으로 하면 오천만 원인 것이고 이미 이제 태어나서 아동에 있는 사람들도 다, 어, 뭐 십오 세든 십 세든 칠 세든 육 세든 다 가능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될 경우에도 그 친구들한테도 오천만 원 아니지만 이삼천만 원에도 도움이 된다. 목돈을 마련할 수 있다. 이렇게. 예.
일 세인 경우에는 어, 연간 한 이십사만 명이 출생한다고 가정했을 경우에는 어, 월 이십만 원 했을 때 한 오천칠백육십억 정도 돼요. 근데 그걸 이제 십칠 세까지 균분 이 세부터는 또 금액이 조금 그 십만 원으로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전반적으로 한 팔 점 오조 원 정도 소요될 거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십만 원. 팔 점 오조 원. 디딤 씨앗 통장, 어, 가족이 십만 원 부담하면은 정부에서 삼십만 원 부담하는 이 디딤 씨앗 통장은 취약계층 아동을 위한 겁니다. 그래서 이 디딤 씨앗 통장하고 모든 국민들을 상대로 하는 우리 아이 첫걸음 계좌, 아, 두 가지를 둘 다 가입하게 될 경우에는 취약계층 아동들 경우에는 십팔 세 때 약 일억 원의 목돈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